반갑습니다. 미풍입니다. 촛불 정신으로 이룬 공시지가 폭등, 세금 폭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금 폭탄을 하고 공시지가 폭등을 하는데 촛불 정신이 지금 나왔습니다. 이 마법의 단어 등장했습니다. 촛불 정신. 그래서 어떤 내용이 보니까 문재인 대통령 부동산 투기와의 전쟁에 촛불 정신 꺼내들었다. 이 촛불 정신이라는 마법의 단어는 모든 국민들을 선동에 함정에 다 빠져버립니다. 군중심리로 다 몰아버려요. 희한한 단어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단어가 하나 있죠. 이명박 박근혜. 마법의 단어예요. 그리고 친일이라는 단어 있죠. 친일. 이 친일이라는 단어를 얘기하는 사람치고 독립운동가의 집안 없습니다. 옛날에 노무현 정권 때 마찬가지지만 친일 인명사전 만들어내자고 그랬죠. 그때 그 민주당이라든가 이런 뭐 국회의원들 보니까 전부 다 악질 친일파였습니다. 자기 부모들이. 근데 자기들은 나와가지고 맨날 친일 친일 거리는 겁니다. 원래 우리가 이 뒤끝이 깨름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뒤끝이 안 좋은 사람들 보면은 항상 뭔가 나와가지고 그걸 덮어씌우기 위해서 자기가 뭔가 깨끗한 것처럼 항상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 우리가 투기꾼들이라든가 뭐 범죄자들 보면요, 항상 이런 식으로 나와요. 자기는 무슨 꼭 뭐 사회사업가 뭐 자선사업가처럼 행세를 하죠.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꼭 보면요, 투기꾼이에요. 범죄자예요. 무슨 뭐 조폭의 무슨 두목이라든가 항상 위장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촛불 정신이라는 이 말 자체는 굉장히 위험한 단어입니다. 우리 정치인들이 절대로 이런 선동형의 얘기를 하면 안 돼요. 그리고 지금 자꾸 투기와의 전쟁에서 촛불 정신 이런 얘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우리가 55%는 유주택자고 45%는 무주택자입니다. 정책 방향이 전부 다 무주택자들을 선동하는 내용이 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나머지 55%의 유주택자들이죠. 집이 있는 사람들은 이 사람은 유권자로서는 도움이 안 된다고 보는 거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포커스를 그 사람들 괴롭힌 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55%의 무주택자들은 유권자니까 그 유권자들만 표를 받으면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계속 55%의 무주택자들을 괴롭히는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거는 우리가 노동가치설이라는 1850년대 막시즘, 마르크스 엥겔스라는 이 막시즘이 퇴동하고 나서 그 이후에 볼셰비키 혁명이라는, 그러니까 마르크스 레닌주의가 이제 퍼지기 시작해요. 전 세계를. 네, 20세기에. 그때도 똑같이 이런 내용을 들고 나온 겁니다. 촛불 정신 같은 얘기를. 그러면서 사람들을 그냥 무자비하게 군중에 막 끌고 갖고 광장에 들고 갖고 불태워 죽이거나 목을 잘라 죽이는 근거가 되는 겁니다. 이 촛불 정신이 전부 다. 매번 이런 식이에요.
그리고 60년대 보시면 중국에도 마찬가지죠. 중국에도 1957년부터 61년까지 대기근이 발생했습니다. 네. 그래서 대기근이 발생한 이후부터 60년대는 문화대혁명이 일어났는데 이 똑같은 촛불정신 같은 얘기를 꺼내들고 났죠. 군중심리를. 네. 자기들이 다 부패한 것을 어떻게 들고 나왔습니까? 네. 이 사회주의 공산주의를 깨는 사람들에 대한 혁명. 그러니까 홍위병들이 들고 나와가지고 자기 부모들을 다 이제 자본주의에 물어먹었다, 민주주의에 물어먹었다는 이유로 아무 상관없는 자기 부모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를 머리채를 끌고 나가고 광장에 끌고 나갑니다. 그 당시에 문화대혁명 때, 중국의 문화대혁명 때 촛불정신이라는 이름으로 선동을 일으킨 이제 정치인들이 굉장히 나쁜 짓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 선동에 당한 사람들은 대부분의 군중심리에 빠진 사람들은 세뇌가 됩니다. 그러면은 자기 부모도 이제 감시를 하게 되는 거죠. 자기 부모들은 그냥 아무 상관없어. 머리채 끌고 광장에 끌고 나왔고 아들이요, 딸이고 아들이 자기 부모를 목을 잘라버립니다. 불태워 죽이거나 그걸 박수치는 거예요. 얼마나 무섭습니까? 이 군중심리라는 게. 볼셰비키 혁명도 마찬가지고 굉장히 무섭습니다, 이게는. 그래서 정치인들은 전부 이런 선동적인 이 자극적인 이런 용어를 자꾸 끄집어내면 안 돼요. 그런데 이 자꾸 끄집어냅니다. 왜? 촛불 정신 끄집어내면 남은 게 부동산 적폐청산. 왜 이렇게 합니까? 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밑에 보니까 야향의 정쟁 도구로 삼지 마라. 자기가 지금 뭔가 깨름직하면 이런 얘기를 한다는 거죠. 네, 뭔가가 잘못되면 꼭 이렇게 들고 나옵니다. 마법의 단어 들고 나옵니다. 네, 촛불 정신, 이명박 박근혜, 친일, 딱 3종 세트 딱 나옵니다. 이 사이에 대한민국은 지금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삼성전자 지금 1위 기업으로 가고 있어요. 삼성전자가 이재용이 말 빌려줬다고 아시안게임 금메달 딴 정유라한테 말을 빌려줬어요. 그 전에 계속 지원해줬잖아요. 정유라뿐만이 아니고, 예, 그 피겨 여왕 누굽니까? 그리고 뭐 박세리도 지원해주고 엄청나게 물적 자원을 지원해줬습니다. 네, 이제 말 빌려줬다고. 그러니까 감옥에 바로 집어넣은 거예요. 김연아는 뭐 그러면 감옥에 몇 번 가야지 그러면은. 얼마나 김연아한테 지원을 맞았습니까? 그래서 감옥에 보내니까 아, 기업들은 이거 못 살게 구는 거죠. 압수수색을 한 달에 한 번씩 합니다. 1년에 압수수색을 삼성전자 정부에서 30번 하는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도대체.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어떻게 되겠어요? 기술력이 자꾸 떨어지지. 글로벌 경쟁 시대에서 도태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 삼성전자 보시면 지금 1위 기업으로 가고 있어요. 인류에서. 정부에서 못 살게 구니까. 적폐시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노동, 이제 마르크스 막시즘에 보시면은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다 봤을 거예요. 자본론 이런 거를 보시면은 노동가치설이라는 게 있죠. 그 노동가치설에 따르면 어떻습니까? 모든 방망이는 판사의 방망이도 목수의 방망이도 다 똑같다고 하는 거예요. 노동가치설에 의하니까. 그러니까 자본가든 지주든 땅을 갖고 아파트 가지고 있는 지주들이죠. 자본가들, 공장하는 갖고 임금을 주는 사람들. 이게 다 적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이런 기업들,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기업들을 다 적폐시하고 없애려고 공중분해시키려고 하는 거죠. 사실은 삼성전자 같은 기업이 수많은 사람들한테 임금을 주고 일자리를 제공한 사람들인데, 그런데 이런 좌파다 진보들이 생각은 양질의 일자리란 건 필요가 없는 거예요. 단순히 우리들이 기본적으로 먹고 살 수 있는 일자리는 정부에서 줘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일개의 기업들 따위는 없어져야 된다. 이런 논리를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M4 세대라고 합니다. 많은 젊은이들은, 청년들은 월세방에 들어가 있고 집을 살 수가 없어. 왜? 집을 다 띄웠기 때문에. 집을 왜 올렸습니까? 정부에서. 공직자들이 투기하기 위해서 올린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삼기 신도시를 왜 만들어야 됩니까? 삼기 신도시를 만들어야 되는 당위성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문재인 정권이 들어서 가지고 2016년도, 2017년도에 들어섰죠. 집값이 안정되어 있었으면 삼기 신도시를 만들 필요가 있습니까? 없죠. 집값을 반드시 띄워야지 삼기 신도시를 만들 명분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런데 청와대뿐만 아니고 정부뿐만 아니고 이번에 전 청와대 직원도 나왔죠. 투기했다는 거. LH 직원들, 국토부 직원들, 정부, 청와대 전부 다 투기를 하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17년도에 다 샀습니다. 17년도에 투기를 했어요. 17년도에 투기를 했다는 거는 그 이전에 17년도에서 미래를 갔다 왔습니까? 집값이 올라간다는 걸 알고 있다는 겁니다. 삼기 신도시가 만들어진다는 계획들을 미리 이미 짜여졌다는 각본이었다는 겁니다. 네, 이게 얼마나 대단한 겁니까? 상기 17년도에 땅 투기를 했다. 이미 전부 다 정해진 각본에 따라서 부동산 값을 올려서 삼기 신도시의 당위성을 만든 다음에 이제 삼기 신도시에 미리 사놨던 17년도에 샀던 땅들은 높은 값에 10배, 20배 보상을 받는 목적이 가장 큰 이유가 된 겁니다. 네, 여러분들 이 부분을 잘 보시기 바라고, 그리고 보시면은 우리가 투기꾼들, 사기꾼들, 투기꾼들이 아니고요. 이 전문 사기꾼들이 있습니다. 땅 사기꾼들, 땅 투기꾼들, 아니면은 쪼개서 팔죠. 기획부동산. 주로 하는 게 뭐냐 그러면은 농지를 사가지고 형질 변경합니다. 농지를 대지로 형질 변경을 해요. 그리고 영농을 자기는 농부라는 걸 허위로 지금 작성합니다. 이게 대표적인 사기꾼들이에요. 이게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하는 방식입니다. 이게 딱 정형준 사기꾼 하는 방식입니다. 사기예요, 사기 이거. 농지를 농부들이 살 수 있습니다. 농지를 이제 목적이 있어야 되죠. 근데 농지를 자기가 농사 짓는다고 11년 영농 경험이 있다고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겸직이 안 되잖아요, 대통령.
자기 지금 농부라고 해서 산 거예요. 예, 청와대에 있으면서. 그래 놓고 지금 대지를 변경한 겁니다. 이게 안 됩니다. 이거. 이 사기꾼들이에요. 이 방식을 그대로 따라한 게 어딥니까? 국토부와 LH 직원들이요. 말단 직원들이 다 따라한 겁니다. 이 방식을. 근데 왜 그 사람들은 이제 자살을 해야 되죠? 왜 자살 당해야 됩니까? 대통령이 지금 이거는 불법이 아니라고 하는데. 그래서 여기서 보면 농사를 짓겠다며 상대적으로 땅값이 저렴한 농지를 매입하며 1년 뒤에 농지를 용도 변경합니다. 이 대지로. 불법이에요. 문 대통령 부부가 농지 매입할 때 용도계획서를 허위로 작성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11년 경력도 허위로 작성한 겁니다. 전부 다 불법이에요. 이 문재인 대통령이 하는 방식입니다. 이게. 그래서 내가 하면은 투자고 남이 하면 투기다. LH 직원들이 하면 투기다. 너는 왜 해? 왜 나를 따라하냐? 이 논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공시지가 폭등도 결국에는 촛불 정신이다. 네. 핵폭탄 공시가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19%, 세종은 70%. 여기에 따라서 국민들은 34개 정도입니다. 대표적으로 34개 정도가 세금이 같이 다 따라오르죠. 그래서 지역보험 같은 경우는 가장 타격이 큽니다. 우리가 직장의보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덜하지만 이제 퇴직을 한 사람들, 은퇴 세대들의 지역보험 같은 경우는 의료보험 같은 경우는 굉장히 타격이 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집값 안정은 허울, 세수 증대가 목표였다. 네티즌은 분노하고 있는 거죠. 세수 증대의 목표라기보다는 저는 이렇게 봅니다. 여기서 보시면 정책 실패가 아니에요. 세수 증대가 목표가 아니고 미리 2017년도에 땅을 사놓고요. 삼기신도시라는 땅값을 올려놓죠. 아파트 가격 올려놓고 그 다음에 삼기신도시라는 만들어야 되겠다는 명분을 만들었고 이 보상받는 겁니다. 사실은요. 그리고 여기서는 세금 폭탄이 이루어지는 부분은 한 가지밖에 없어요. 이 세금을 폭탄을 해서 그리고 세수를 증대시키죠. 이 세수를 증대시켜서 현 정권의 이제 무슨 뭐 홍보, 그렇죠. 선전선동용으로 쓰기 위한 비용이다. 이게 전부 다 그런 겁니다. 다 뭐 공공의료, 뭐 공공 뭐 일자리라든가 아니면은 또 이제 선거철 잘하면 돈 뿌리죠. 지원금 명목으로. 그러니까 이 유권자들에게 표를 매표하기 위한 돈을 끌어모으는 게 지금에 보시면은 이제 공시지가 폭등을 해서 세금을 올리는 주요 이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금 걷어서 LH 보상하나, 이것도 대기 또 이렇게 되는 거죠. 머니투데이는 대표적으로 현 정권을 이제 지지하는 방송, 이제 언론인데 이번에 보니까 완전히 바뀌어 버렸어요. 계속 까더라고요. 그 땅 투기 논란 예견될 일, 땅 투기 논란도 예견된 일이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공시지가 폭등 그리고 세금을 이렇게 걷는 것도 전부 다 예견되었습니다. 이게 뭐와 연관되어 있냐? 딱 하나입니다.
자기들이 이제 땅을 투기를 해서 높은 값에 보상을 받는 거하고 유권자들한테 매표행위 하는 거, 이 두 가지로 다 귀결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법의 단어가 있습니다. 촛불 정신, 굉장히 위험한 단어입니다. 그리고 이명박근혜, 그리고 마찬가지로 뭐 친일, 이런 단어들은 항상 정부에서 두 가지로 귀결된다. 투기로 인한 높은 보상을 받는 거와 매표 행위를 하는 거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